이렇게 호스를 빼고 여기도 물 샜네. 그리고 여기 가운데 호스를 체결을 해주고, 네, 요런 부분들은 조립할 때 케이블 타이를 잘랐던 부분들은 조립하기 전에 케이블 타이를 미리 꽂아주세요. 그래야지 배선을 고정할 수가 있어서 네, 조립할 때는 이렇게 미리 저 안쪽에 또 그리고 여기도 케이블 타이를 이렇게 미리 꽂아주시면 조립할 때 깔끔하게 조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또 조립할 때 좀 까다로운데 여기 안쪽에 케이블 타이 또 하나 묶어주고, 저쪽에 그 도어 센서 커넥터가 딱 고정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타이, 여기에도 케이블 타이가 하나 들어가고 여기에도 케이블 타이가 하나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분해하실 때는 케이블 타이를 자르고 분해를 하신 뒤에 기존에 달려있던 홀에다가 케이블 타이를 넣어 주셔야 되는데, 이쪽 부분은 또 케이블 타이가 좀 작은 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케이블 타이 사이즈는 두 가지 종류 준비하셔서 조립을 할 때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이렇게 뜯어서 보면은 저는 이제 요 부분을 뺀 건데, 여기 분해하실 때 요 부분을 분해하셔도 됩니다. 네, 이 부분만 제가 따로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면, 어, 이 부분이 굉장히 타이트하게 돼 있어서 분해가 잘 안 되는데, 여기는 분해를 하실 때 여기도 보면 저는 이제 여기를 그냥 이거를 통째로, 이거를 통째로 뺐는데, 여기 보면 여기를 이렇게 얇은 일자로 찔러서 그냥 요거는 남겨두고 벌려지면 요 호스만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요 부분도, 요 부분도 여기를 일자로 이렇게 찔러 주시면 열려요. 여기가 이렇게 열리면 요 호스를, 배선을, 예, 배선을 바로 뺄 수가 있으니까 여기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조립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체결할 때는 그냥 이렇게 꾹 눌러주시면 다시 닫히면서 체결이 됩니다.